안녕하세요. 전망 좋은 집입니다. 오늘은 서구 석남동 현장에 한번 나와봤는데요. 오늘은 대박 복층 현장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나왔습니다. 구조는 방 세 개에 지금 욕실 세 개로 되어 있고요. 복층 구조 되게 좋게 나와 있어요. 인테리어도 이쁘게 되어 있고 인근에는 석남역 도보 삼 분 초역세권 가능하고요. 또 인근에 성남초등학교부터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초중고 도보 가능합니다. 인천 이 호선과 지금 칠 호선이 더블 역세권이다 보니까 뭐 청라서부터 주암까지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칠 호선으로 강남까지 한 번에 가실 수 있는 장점이 있다 보니까 되게 기대가 되는 현장이에요. 지금 일 층 보시면은 지금 필로티 구조로 되어 있고요. 주차는 다 백 퍼센트가 되어 있어요. 일 층은 지금 자주식 주차로 이렇게 일렬 주차로 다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어 있고, 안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은 지하 주차장도 있는데 지하 주차장도 한번 내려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직접 차를 램프식으로 운전하고 오셔서 편하게 주차하실 수 있는 공간 나오고요. 지하 주차장도 어디 하나 겹주차 없이 백 퍼센트 나오니까 어, 충분히 어, 주차에 운전, 운전 미숙하신 분들도 어, 자유롭게 편하게 운전, 어, 주차를 하실 수 있습니다. 지하 이 층도 지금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으니까 이제 주차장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실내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전망 좋은 집입니다. 오늘은 서구 석남동으로 한번 나와봤는데요. 지금 복층 구조를 한번 나와봤는데 굉장히 독특하게 인테리어가 예쁘게 되어 있어서 한번 직접 촬영하러 나와봤습니다. 먼저 복층 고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영상 찍기 전에 한번 사이즈를 재봤는데 복층은 한 오 미터 삼십까지 나오고요. 양폭은 지금 한 사천이백 정도까지 나옵니다. 사 미터 이십 정도까지 나오고 굉장히 넓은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소파 자리 보시면은 wainscoting으로 한쪽 벽면을 다 둘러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 나오고 있고요. 사 인용 소파 충분히 다 들어가고 가운데 탁자도 두시고, 티비 아트월 보시면은 지금 뭐 벽걸이 티비부터 이렇게 스탠드 티비까지 다 자유롭게 사용 가능하세요. 그리고 아트 월 벽면도 템버보드 타일로 해서 깔끔하게 시공해 놨습니다. 거실 폭도 굉장히 넓어서 뭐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그대로 쓰셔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은 자유롭게 꾸미셔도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위에 등 같은 경우는 엘이디 등으로 깔끔하게 마무리해 놨고, 밑에 마루는 강마루로 해서 시공해 놨습니다. 거실 지금 반대편에는 어, 주방이 있는데요. 주방은 지금 거실과 분리구조로 되어 있어요. 주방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구조는 지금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어요. 주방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지금 냉장고 자리 충분히 나오는데 냉장고 위에도 다 상부장으로 수납 가능한 공간입니다. 식탁 등 따로 보이고 있고요. 안쪽에는 삼 구 하이브리드 인덕션 들어가 있고 후드도 어, 매립으로 해가지고 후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상부장, 하부장도 다 넉넉하게 들어가 있고요. 레일 선반까지 들어가 있고, 그리고 한쪽에는 이제 싱크볼로 들어가 있습니다. 싱크볼도 위에 상부장, 하부장 다 깔끔하게 쓰도록 시공해 놨습니다. 주방을 지나서 지금 욕실이 보이는데요. 욕실도 안에 이렇게 쭉 한번 보여주세요. 네, 샤워 파티션이랑 해바라기 수전 다 깔끔하게 시공해 놨고, 어, 타일이랑 지금 여기는 분양 사무실이라서 줄눈 시공까지 깔끔하게 마무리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제 안방에, 어, 지금 들어와서 보시면은 여기 구조는 지금 방 세 개에 화장실 두 개 구조예요. 지금 일 층에는 이제 안방이 있고요. 위에는 방이 두 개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욕실은 이제 일 층에도 아까 보신 거실 욕실 하나랑 안방 욕실 두 개 같이 있는 구조라 보시면 돼요. 안방도 사이즈를 재서 보여드리면은 간단하게 지금 폭이 한 삼천사백 정도 나오고요. 반대편 폭이 한 삼천사백 정도 나오니까 열한 자 조금 넘는 방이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사이즈가 한, 한 킹 사이즈의 침대인데 지금 사이즈를 이렇게 두셔도, 침대를 두셔도 충분히 여유 공간이 있는 안방입니다. 안방 등도 인테리어로 깔끔하게 해놨고, 욕실 보시기 전에 안방 지금 베란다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베란다도 직접 한번 보여드리면은 어, 충분히 공간 나오는 베란다예요. 그래서 짐이나 어, 시-, 시스템장 같은 거 짜셔서 충분히 수납 가능하십니다. 부부 욕실도 한번 들어가서 보여드리면은, 네, 부부 욕실도 양변기랑 세면대 그리고 뭐 수납장까지 어, 충분히 샤워 가능한 공간 여유롭게 나오고 있습니다. 안방 바로 앞에 지금 신발장이 있는데요. 삼면동 지금 어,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 불투명한 유리로 어, 보안에 철저히 신경 쓴 모습 보이고요. 중문 열어서 보여드리면은 한쪽에 신발장이 지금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데 총 세 칸의 신발장이 들어가 있어요. 열어서 보여드리면은 어, 굉장히 수납도 충분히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신발도 다 넣으셔서 충분히 신발 다 넣으시고 밑에도 띄움 시공을 해서 신발 이렇게 넣으셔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반대편에는 이제 일괄소등 스위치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복층 구조 올라가기 전에 거실로 이어지는 테라스 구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직접 나오셔서 보시면은 쭉 한번 보여주세요. 뭐 테라스라고 해서 그렇게 넓은 테라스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짜임새가 있는 테라스입니다. 뭐 의자 두셔서 커피 한잔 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짐이 많으신 분들한테도 짐을 두시기에도 충분히 사이즈 나오는 테라스인 것 같아요. 네, 테라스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복층 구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복층 계단을 보시면은 어, 폭이 굉장히 넓게 되어 있어요. 지금 불 스위치도 한쪽에 지금 다 마련이 되어 있고요. 폭도 넓은 계단이 지금 밑에는 어, 편백나무 인테리어로 해서 굉장히 나무 향이 나는 어, 복층 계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복층 계단을 이렇게 쭉 올라오시면은 위에도 지금 깔끔하게 인테리어 등 해놨고요. 여기가 지금 복층 거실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지금 이렇게 소파 자리로 꾸며놨어요. 이렇게 복층 거실로 간단히 이용하셔서 위에 에어컨도 다 시공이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그대로 쓰셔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은 뭐 티비나 이런 거 두셔도 충분히 여유 공간 나올 만큼 넓은 거실 보이고 계십니다. 그리고 지금 반대편에는 방과 지금 욕실이 보이는데요. 욕실을 먼저 보여드리면 사이즈는 이제 안방 욕실과 거의 비슷한 사이즈를 보고 계세요. 어, 뭐 세면대부터 어, 수납장 그리고 샤워 공간 충분히 나오는 어, 이제 복층 욕실입니다. 그리고 한쪽에는 지금 이제 복층의 큰 방인데요. 지금 이렇게 붙박이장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열어 직접 보여드리면 뭐 이불이나 옷가지 같은 거 충분히 수납 가능하도록 붙박이장 설치가 되어 있고, 한쪽에는 침대 충분히 두셔도 책상 두실 수 있을 만한 사이즈 충분히 나오는 방입니다. 그리고 안방 구조와 마찬가지로 방 앞에는 이렇게 베란다가 따로 설치해 놨으니까 어, 짐 많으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을 만한 구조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나오시면은 복층이 지금 오픈형 구조로 되어 있어서 밑에 층이 지금 환, 환히 다 보이는 구조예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개방감도 좋고 고도 굉장히 높아서 굉장히 이쁜 구조로 보이고 계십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방 한번 들어와 봤는데요. 지금 마지막 방에도 붙박이장이 다 설치가 되어 있고 위에 에어컨도 다 설치가 되어 있어요. 온도 조절기는 각 방마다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도 뭐 드레스룸으로 이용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뭐 서재방 아니면 작업방으로 쓰셔도 굉장히 좋을 만큼 여유로운 사이즈 나옵니다. 그리고 한쪽 지금 벽면에는 창문이 있는데 여기도 거실과 어 충분히 거실을 보실 수 있도록 이렇게 개방감이 좋게 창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은 지금 서구 석남동에 있는 어, 복층 매물을 한번 보러 나왔는데요. 지금 직접 나와서 보니까 구조도 굉장히 좋고 복층도 뭐 다락 형식이 아닌 네모 반듯하게 충분히 짜임, 짜임새 있게 쓸 수 있도록 복층 구조를 해놔서 평소에 복층을 되게 뭐 좋아하시는 분이나 복층에 한번 살고 싶었던 분들에게 굉장히 추천드리는 매물이에요. 오늘은 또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